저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 혹시 스크래치라고 아십니까? 스크래치? 님들도 스크래치를 아세요? 코딩하는 거 있잖아요. 그 어린애들 코딩에 대해서 조금 더 가까워지려고 만든 어린애들을 위한 코딩 사이트 그런 게 있는데, 이런 어린애들을 위한 그런 특징이 뭡니까? 고인물들이 나타나서 어, 활개를 친다 이 말이에요. 엔트리 같은 느낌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 실제로 안녕하세요, 중삼 도란도란입니다. 제가 스크래치로 게임을 만들었는데 유튜브각으로 써줄 수 있을까요? 아, 제 팬이 만들어주셨어요. 어, 이런 식으로. 어, 귀여워라. 아으 귀엽네. 중삼이 만든 거면 어 잘했네. 이렇게 돼서 오, 이 정도면 잘했는데, 요리책, 계란, 야채, 밥, 김을 조합해라. 계란, 야채, 밥, 김. 어, 요리 중. 아, 이런 식으로 원래 이렇게 귀엽게 만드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어, 김밥 완성. 먹어보세요. 분식 음식으로 국룰이죠. 냠냠쩝쩝. 맛에 대한 점수는 어떤가요? 칠십팔 점! 왜 이렇게 디테일해 점수가? 어린 친구들이 어쨌든 열심히 만들어주는 건데, 여기에 만약에 고인물들이 나타난다면은 어떻게 될지, 예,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마인크래프트 비슷한 것도 만들었어. 어, 테라리아 아시죠? 어, 이런 식으로 어, 심지어 이런 식으로 어, 되게 잘 만들었어요. 오, 뭐야, 갑옷도 있어? 갑옷도 써, 어, 쓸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거 가지고 이제 쓰리디를 만드신 분도 계셔. 뭐, <laughs> 뭐야 이거는? 애들 놀라고 만든 곳에 지금 이게 조기축구에 왜 박지성님이 존재하고 이러는 거야? 투디 이미지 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투디 이미지 가지고. 쓰리디도 아닌 것 같은데 심지어 나무 같은 거 보면은 내 눈앞에 보이게 움직이잖아. 그래서 투디 이미지 가지고 이렇게 쓰리디를 구현한 것 같거든요. 어, 어린애들이 보고 눈물 흘리겠다. 어, 뭐야 이거. 화살 같은 것도 꽂혀져 있나? 꽂혀지네 여기에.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라 꽂히기까지 해. 나름 피격 판정이 있는 곳이야. 장인은 도구 탓을 안 한다지만은 뽀로로 짜장면 가지고 지금 고급 레스토랑 짜장면을 만들어내는 기분이고요. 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들이 보내주신 거 있거든요. 아, 이거 미안한데 약간 재원님 제 게임 재밌게 해주세요 하면서 만들었을 텐데 갑자기 내가 이런 게임들이랑 비교하게 되니까, 어쨌든 너네가 하라고 보냈으니까 한번 해볼게. 이것도 내 시청자분이 만들어준 거거든요. 어, 로딩이 이미지 세 개로 만들었나봐요. 어, 테이블. 어, 테이블 만들고 컴퓨터. 어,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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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아, 테, 테이블 위에다 올려주고 의자도 하나 만들어줘야겠지? 의자, 이게 뭔 의자야? 아, 돈이 벌린다. 아, 사람이 와서 컴퓨터 피씨방 하네. 아, 근데 이 정도도 잘한 거예요 원래. 여러분들 이런 거 해본 사람들 알죠? 이 정도도 잘한 거야. 원래는 이 정도도 잘하는 건데.
로딩까지. 아, 이거 완전 그냥 똑같이 만들었네? 아, 이거 테라리아 그 자체잖아 그냥. 아, 설치도 가능해 심지어. 아니 심지어 아니, 토끼도 움직이는 거 뭐야? 잡을 수 있나 혹시 토끼? 오, 잡을 수 있어 심지어. 야, 심지어 이 숲이 생기는 거 봐. 저절로 생겼어. 슬라임 같은 것도 와, 이런 거 돌아다니는 거 봐. 와, 체력바도 있고 공격도 할 수 있고 싸울 수도 있어. 이거 야, 어느 정도야 이거 도대체? 어, 물에 올라갔을 때 이런 거 구현도 되어 있어 심지어. 어, 뭐야? 어, 뭐야? 인벤토리 열 수도 있네? 야, 미쳤다. 다른 것도 한번 봐보자. 아, 왜 지렁이 게임이잖아? 이건 또 어떻게 만들었어? Looking for other online play. 이거 온라인이 가능한 거야? 아, 이거 멀티도 된다고요? 아, 그래요? 뭐, 아니, 멀티가 돼? 어, 심지어 클릭하면은 빠르게 움직여지는 것도 구현이 되어 있어. 뭐야 이건 또. 아, 이거 그냥 야, 이거 방금까지는 조작감이 살짝 게임이긴 하지만은 어쩔 수 없이 아 스크래치로 만들었으니까 조작감은 어쩔 수 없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건 그냥 조작감도 그냥 게임이야. 어, 김재원의 스케이팅 ready go! 어떻게 하라고? 아, 이렇게 가는 거야? 원래 이게 정상이야. 원래 이렇게 만드는 게 정상이에요 여러분들. 어린애들 만들라고 만든 곳이잖아. 물음표가 아니라 어린애들 즐기라고 코딩에 대해서 가까워지라고 만든 사이트인데 이게 정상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어? 이 고는 언제까지 떠 있는 거야? 가고 있어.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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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creeper랑 싸우고 있습니다 지금. 아, 자, 이런 건데, 자, 이 친구한테 미안하지만은 다시 한번 고퀄이랑 비교. <laughs> 지오메트리 대시? 아이, 아이 뭐야 이건 또. 아, 이걸 이걸 만들었어 이걸 또? 나는 것도 있나? 어야, 나는 것도. 아, 근데 진짜 조작감은 똑같아. 아, 분버맨. 설마 이거 내가 아는 분버맨? 와, 와, 이거 언제적. 야, 이건 사람이랑 해봐야겠다. 어, 떴다 떴다. 야, 왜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사람. 야야야야야. 어, 뒤져 뒤져. 야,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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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싸우는 거야? 잠깐, 애들이 너무 많잖아. <laughs> 잠깐만. 야야야, 왜 던져. 야. 어, 아이, 야, 이제 시작하는 거구나. 오케이. 야, 잠깐, 너무 <laughs> 많잖아. 아, 모든 게임 방이 찼대. 아, 그래서 관전이네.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는 점 아, 되게 신기하긴 하네요. 어떻게 온라인으로 만들었지 이거를 도대체? 정말 고인물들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폴가이즈? 설마 투디 폴가이즈인가?
아, 귀여워. 진짜 그림 같은데? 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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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투디네. 어, 난 바로 갈게. 아, 잠깐, 잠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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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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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유. 오케이, 이렇게 와주고요. 아, 이런 식으로 투디로 만들었네. 아, 이게 사람끼리 할 수 있는 게 대단하다. <laughs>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여기 싸가지 없는 걸 만들어놨어. 잘 가고 천천히 가야지, 친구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튕겨서 가야지. 간단하게 이겼고요. 초코웨이브는 시리즈가 여러 개 있던데 이게 진짜 미쳤거든요. 아, 이거 애초에 투디 만드는, 아니 뭐야 이거 애초에 투디 만드는 거잖아. 근데 총을 왜 쏴 여기서 투디 만드는 게임에서. 어, 쓰리디로 구현이. 아무튼 이런 시... 오 뭐야, 오 사, 이 로봇도 있어? 맞긴 맞는 거야 이거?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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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 됐어 됐어. 어, 야, 신기하다. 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아, 이거 옛날 고전 게임을 만들어놨어. 어, 야, 야, 야. 어, 야, 야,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아야야야, 조심, 조심하고. 아야야야, 아야야야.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스크래치 고인물들 한번 봐봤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또 뭐 여러분들 재밌는 거 뭐 있으시면 추천해주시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